현재 독일을 만든 인물은 비스마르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비스마르크는 독일 북부죠. 프로이센 왕국의 총리를 지냈던 사람이고, 프로이센 왕국이 독일을 통일해서 지금의 통일 독일을 만든 사람이 바로 비스마르크고, 그래서 독일의 초대 총리가 비스마르크입니다. 이 비스마르크가 일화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젊은 비스마르크가 친구와 함께 늪가를 산책 중이었는데 그만 친구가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저는 한국에는 이런 늪은 저도 보지 못했지만 인디아나 존스에 보면 이런 늪 많이 나오죠. 그죠? 늪이 빠지면 점점 허우적거릴수록 빠져들어가는 그런 늪에 빠져서 이 친구가 비스마르크에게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 비스마르크가 이 친구를 구해내고자 긴 막대기를 좀 찾고 끌어내려고 애를 썼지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이 점점 이 친구가 깊은 늪속으로 빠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비스마르크가 진지한 표정으로 권총을 꺼내고서 친구를 겨누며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라. 내가 빠져 죽기 전에 멋진 포즈로 죽게 만들어 줄 테니까 라고 하면서 이 친구에게 실제로 실탄을 넣고 장전하고 친구를 쏘려고 했다는 거예요. 믿었던 친구의 갑작스러운 행동에 놀란 이 늪속의 친구가 그 순간부터 이 총알을 피하려고 있는 힘을 다해 허우적거렸고, 그 바람에 조금씩 늪가로 옮겨졌고 그 친구를 비스마르크는 구해냈다라고 하는 그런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친구를 실제로 구한 것은 맞지만 그 방식이 좀 무자비해 보였기 때문에 이 일화는 비스마르크를 사람들에게 아주 강한 인상을 남겨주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유스에게 설교를 하면서 유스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가장 힘든 게 뭐냐 이렇게 물었더니 우리 유스들 대답이 기억나나? 하람이가? 하유리하고 수연아 뭐라고 대답했지? 공부가 가장 인생이 힘들다고 대답을 해서 제가 제일 뒤에 있는 이병건 선생님에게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이병건 선생님, 인생을 살아오시니 공부가 제일 어렵던가요? 그랬더니 우리 이병건 집사님 하신 말씀이 뭐라 그랬겠어요? 인생에서 제일 쉬운 게 공부더라. 공부 말고도 인생이 어려운 게 더 많잖아요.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보니 그렇습니다. 잠깐 그래서 함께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현실이라는 수많은 총이 우리를 겨누고 있음을 경험합니다. 그 현실은 때로는 절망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더 깊이 죽음처럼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는 현실이라는 장벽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현실이라고 하는 장벽을 대하고 있는 우리 마음에 달려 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서론에 비스마르크의 기이한 행동의 일화를 말씀을 드렸는데, 비스마르크는 친구에게 총을 겨눔으로 해서 그 친구 안에 악착같이 살고자 하는 마음을 분발을 일으키게 되었고, 그 결과 비스마르크는 그 친구를 구해낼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제가 설교 중에 신앙에 대하여 여러 가지 말로 정의를 했었는데, 저는 오늘은 신앙은 내 안에 잠자는 것을 깨우는 것이다, 그렇게 정의를 좀 내려보고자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현실의 총구, 또 현실의 절망, 현실의 아픔, 현실의 어둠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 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지금 잠을 자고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서 잠자고 있는 것은 절망을 이길 수 있는 소망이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의지이고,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부활의 마음이고, 바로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잠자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말씀의 자리가 바로 이런 잠자는 것들, 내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깨우는 자리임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찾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조차도 우리 밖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나 밖에 계신 거대한 힘을 가지신 분이라고 생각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아담과 하와의 마음이었습니다. 바로 인간의 마음을 비유적으로 설명한 것이 바로 뱀의 유혹인데, 창세기 3장 5절 말씀에 보면 뱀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아담 안에 있는 하나님이 계신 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자신 밖에 있는 거대한 힘을 가진 분이라고 생각하면서 네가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다, 하나님처럼 많은 힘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뱀은 유혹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전지전능한 분이 된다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한 것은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그걸 무서워해서 너희들에게 따먹지 말라라고 뱀은 유혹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사건 이후에 하나님은 뱀에게 징벌을 내리시는데 그 내용은 이렇게 됩니다. 창세기 3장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뱀이 하나님에게 저주받기 전에는 어떻게 다녔던 것 같아요?
날아다녔던 것 같아요? 배로 지금 기어다닌다고 했으니까 배로 기어다니지는 최소한 안 했을 것이다. 그래서 뱀은 어떻게 다녔냐? 걸어 다닌 것으로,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걸어 다닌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뱀이 원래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다리로 서서 다니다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기어 다녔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도 여기고 있습니다. 뱀이 고개를 쳐들고 빳빳이 다녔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욕망을 상징하는 그런 말입니다. 바로 내 속에 아담을 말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이름은 사실 하나님이 처음 만든 어느 특정인만의 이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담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사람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이런 교만의 유혹을 갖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5장 12절의 첫 구절은 일반적으로 원죄의 교리를 말해주는 그런 성경 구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담의 죄가 내 죄가 됐다라고 하는 얘기인데, 아담으로 소급다는 죄의 뿌리가 감염력을 발휘해서 후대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현상을 우리 편의상 원죄라는 말로 설명을 합니다. 물론 이 말에 대하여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지은 죄도 아니고 아담이 지은 죄인데 왜 내가 죄인이어야 하느냐 반문하시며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하는 분들도 계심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바울이 품고 있는 생각의 기본 전제는 하나님은 죄악을 창조하지 않았는데 사람은 사람의 죄악의 잠재력을 늘 품고 있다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나 사람 마음 중심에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교만의 욕망의 죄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아담과 그리스도, 어느 쪽을 깨우느냐의 문제 앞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직전 로마서 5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란 우리가 흔히 쓰는 말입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도 교회 안에서도 너무나 자주 쓰는 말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영광이란 말을 사전적 의미로 찾아보면 어떤 승리나 성취에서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승리의 영광, 수석 입학의 영광, 아니면 대상의 영광, 이런 의미로 영광은 주로 사용됩니다.
그런데 성경 안에서는 이런 뜻으로 영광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로마서 5장 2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라고 되어 있는데 사람이 바라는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로마서 전체 내용을 살펴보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품성, 다시 말씀드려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에 이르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렀다라고 로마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담이 말한 하나님처럼 된다는 말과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그 하나님은 전혀 다른 하나님이라는 개념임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담이 되려고 했던 하나님과 바울의 하나님을 제가 굳이 구별하려고 하는 것은 적어도 하나님을 통해서 내 자신의 욕망을 얻으려는 신앙에 대한 경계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안에서 하나님은 결코 무력적인 혹은 물질적인 힘의 절대자가 아닙니다. 기독교가 바로 이런 류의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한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아니라 물질의 신, 풍요의 신인 바알을 섬기는 신앙이라고 해도 틀리지가 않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미국이 이란에 벙커버스터를 투하를 했습니다. 미국만 할 수 있는 일이다. 거기에 쓰인 돈이 무려 31조가 들었다라고 하는 기사를 제가 봤는데 천조국에서만 할 수 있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이란을 폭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것을 발표하고 나서 발표한 것까지 좋았는데 그 다음이 마지막이 문제였습니다. 혹시 기사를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는 말을 해서 미국 내 기독교 안에서 큰 논란이 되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과 입장을 같이 하는 복음주의 교단, 흔히 얘기하는 남침례 교단은 트럼프의 폭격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마는 카톨릭 교회와 그리고 미국 연합감리교회 UMC죠. 그 다음에 연합그리스도라고 해서 UCC 교회는 군사적인 해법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하면서 폭력의 악순환을 경고하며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기보다 평화 구축에 나설 것을 주문을 했습니다. 특히 연합그리스도교회는 예레미야와 이사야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인용하면서 전쟁이 아닌 정의로운 평화의 길을 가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그래서 미국과 각국 정부가 생명을 살리고 공동체를 돌보는 방향으로 나아간다고 촉구하면서 무기 대신 농기구로 바꾸는 시대, 더 이상의 전쟁을 배우지 않는 세상을 위하여 기도를 하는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의 이 말이 사실은 제가 심히 우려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중세시대에 예루살렘을 회복하겠다고 십자군 전쟁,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했던 십자군 전쟁이라고 하는 오류를 또 범할 수 있는 충분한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무기로 공격하고 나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하는 이 말에 우려의 마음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수식하는 말 가운데 전능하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엘 사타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엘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사타이라는 단어는 이게 전능하신이라는 의미도 있는데 그 히브리어 사전을 찾아보면 세 번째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어원이 두 개의 젖을 뜻하는 단어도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엄마가 어린아이에게 젖을 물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엘 사타이라고 표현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인데, 어머니가 자신이 낳은 자식을 사랑하듯 정성을 다해 젖을 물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전적으로 사랑한다는 의미에서의 전능함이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기르시는 분으로서의 전능함을 의미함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려 물리적이고 무력적이고 인간의 욕망이 깃든 전능함이 아니라 그 어떤 사람도 껴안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마음, 사랑의 전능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하나님은 그 어떤 사람이든 그가 더러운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소중하게 껴안으시며 사랑의 젖을 물리는 하나님, 그것이 바로 엘사타이가 표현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본래 의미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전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저는 십자가의 사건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하여 죄 유혹 속에서 있는 아담과 대조를 이루는 그리스도의 은혜이며 사랑임을 여러분들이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아담과 대조하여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의 말씀입니다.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담이 사망에 이르는 죄의 상징이라고 하면 그리스도는 생명에 이르는 의의 상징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두 마음이 항상 공존합니다. 아담의 마음도 내 안에 있고 그리스도의 마음도 내 안에 있습니다. 죄의 마음도 내 안에 있고 의의 마음도 내 안에 있습니다. 사망의 마음과 생명의 마음이 우리 마음이 함께 공존합니다. 문제는 이 두 마음 중 어떤 마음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고 있느냐입니다. 사실 이 두 마음 때문에 공존하기 때문에 갈등하고 고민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죄를 짓고 싶은 사람은 없지만 죄를 일으키는 욕망을 억누르기는 매우 힘들고 어렵습니다. 의롭게 살고 싶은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제 욕심을 다스려야 의로울 수 있는데 내 욕심을 다스리는 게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 갈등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21절부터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실 이것은 사도 바울의 갈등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갈등입니다. 선과 악, 의와 죄, 사망과 생명, 아담과 그리스도 모두 내 안에서 갈등하는 것들입니다. 문제는 어느 쪽이 더 우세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대로 내 안에 죄가 왕노릇하는지 의가 왕노릇하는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아담이 우세한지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우세한지 중요하다는 말씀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본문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리고 이어 본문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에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말씀합니다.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농담 삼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자고 내가 뭐를 해야 되겠다? 죄를 많이 져야 되겠다 농담하시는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런 뜻은 결단코 물론 아닙니다. 죄가 더욱 지으면 은혜가 더 크다는 말은 도대체 무슨 뜻인가? 바울이 말한 죄란 사람 스스로가 이식한 죄입니다. 법을 몰랐을 때는 사실은 죄인 줄 모르고 삽니다. 그렇잖아요? 내가 법을 모르면 이게 내가 하는 행동이 죄인지 아닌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법을 알고부터는 내가 죄에 대한 인식이 더 깊어졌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 말로 우리에게 설명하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증오하고 속이고 원망하는 것만을 죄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 법에서는 증오하고 살인하고 한 것만이 아니라 사랑하지 않은 것도 죄임을 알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는 원망하고 불평한 것만 죄로 여겼는데 그러나 이제는 감사하지 못한 것도 죄인 것을 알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는 도둑질한 것만 죄로 알고 있었는데 이제는 어려운 이웃에게 선하게 베풀지 않은 것도 죄임을 깊이 인식했다는 말이 더 은혜가 넘쳤다는 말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런 죄에 대한 인식, 죄에 대한 통증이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더 큰 은혜가 넘쳤음을 우리에게 피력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담의 마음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간 것은 전적으로 죄에 대한 보다 깊은 인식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 넘쳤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우리 안에 있는 아담은 넘쳐나는데 우리 안에 그리스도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는 있습니다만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없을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욕심과 욕망의 기도는 넘쳐나는데 사람의 생명과 마음을 살피는 데는 관심이 없는 우리의 삶의 현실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외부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셔드리는 것처럼 이해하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품고 있습니다. 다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잠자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깨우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다시 찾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성령이 내려와서 그의 내면에 이런 음성이 들려지게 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바로 이것이 우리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음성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각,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자각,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내는 자각이 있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란 예수님만의 이름은 아닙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찾고 깨달은 각자에게 주어진 이름이며 사망이 아니라 생명의 왕노릇하는 자의 이름이며 우리가 바로 작은 그리스도임을 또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의 노예가 되어 죄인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여전히 아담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살아갈 뿐입니다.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은 그냥 죽어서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아담이라는 이름의 뜻에 사람이라는 뜻 외에 흙, 먼지라는 뜻도 있습니다. 죽음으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찾아 영원한 곳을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를 찾는 사람은 영생에 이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영생이라고 하니까, 영원의 생명이라고 하니까 내가 뭐 죽지 않고 불사조처럼 산다, 불로 장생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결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이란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또 다른 말로 말하자고 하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이 영원한 생명이고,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이고, 그리스도가 그 안에 사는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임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령 강림 후 세 번째 주일입니다. 성령은 거룩한 마음입니다. 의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마음입니다. 하늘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으로 아담의 마음, 죄의 마음, 사망의 마음 물리치시고 내 안에 잠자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깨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